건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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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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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라고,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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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라고, 내 거야, 내 거라고. 아이씨, 그래. 350 드세요. 드세요. 난 여기까지.
아리맙지.
개똥인데 저거? 아니면 얘한테 계기를 줘서 13개를 줘서 하나 넣어주고 그러고 갈까? 그러면 20만 그쪽까지 되고 조금만 다 더우면 20만 될 거거든? 로젠바흐로다가 하나 박아줘서 어깨 하나 받자. 이거 한번 세팅해볼게요. 몇이나 오르나 한번 봅시다. 다음 13강 보통 얼마 잡고 지르나요? 저요? 보통 그냥 해볼까 하는 거는 기본 4억 정도 들고 하고요. 무조건 띄워야지 요런 마인드 할 때는 8억 이상. 무조건. 무조건.
개똥인데 저거?
무조건 띄워야지 이 생각할 때는 일단 들고 있는 건 8억, 그리고 뒤에 더 넣을 수 있는 정도를 생각하고 그러고 들어가요. 저는 항상 그렇게 해요. 그렇게 안 하면은 거의 대부분 가랑비에 옷 젖는 상황이라 찔끔찔끔 하면 안 돼. 그러다 멘탈만 존내 깨지고 나머지 템 다 지르고 막 이런 상황 나. 저 13 제일 많이 쓴 게 자, 19만 5,500입니다. 이거 아마 메타몽 해가지고 하면 20만 잘하면 찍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한 3천 정도, 3천이나 4천 세팅을 한번 해줄게요. 그러고 그냥 쩔을 가자. 그게 낫잖아. 그지? 어차피 한 부위 느긋하게 해도 되니까 8일절 정도만 되면 뭐. 자, 로젠바흐로 갑니다. 황금. 그래서 로젠바흐. 뭐 티아메트가 좋고 어쩌고 말이 존내 많거든요. 저는 상관없어요. 레전소울을 아낄 수 있다면 레전소울 한 개, 그것이 얼마나 큰 건데 한번 바꿀 때마다 레전소울 쭉쭉 나가는데 아우 존내 부담스러워요. 장비 업그레이드 방금 넣겠습니다. 오케이, 로젠바흐의 염원을 넣었어요. 그러면 2세트 효과까지 돼서 이제 피도 계속 차죠. 얘는 이제 죽을 일이 없어요. 거의 천하무적 캐릭터가 된 거야. 요거까지 되면 천하무적. POC 데미지 감소 있고, 아무튼 좋아. 이속도 좋아.
네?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볼게요. 19만 5,500에서 19만 9,200. 우와. 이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장난하네. 19만 9,200. 이야. 가자!
이러면은 또 인식을 위해 20만을 안 찍을 수가 없죠. 인식을 위해 20만을 안 찍을 수 없지. 증폭으로 하는 건 좋네. 에바 참치 고등어 같고. 목걸이 마부 상태? 왜? 어? 뭐야? 목걸이 왜 이래? 이 목걸이 왜 이래? 어? 삽니다. 아, 돌려볼게요. 나는 빠꾸 없지, 인생에. 인생에 빠꾸가 어딨니? 그냥 씨부레 가는 거지. 얼마나 쓸까? 이번에도 씨부레 설마 열 몇 장 쓰진 않겠지.
아가리 데스.
형 왜 두 장밖에 안 사요? 두 장이면 됩니다. 얘 포함 세 장? 오케이. 세 장이면 돼.
되겠니?
자, 얘도 넣을까? 적교소는 얼마냐? 싸네? 아, 다 넣어. 아, 4장이면 됩니다. 4장이면. 아, 전 4장이면 충분해요.
아름답지.
깔끔하게 두 장으로. 3, 2, 1. 뭘 후회해. 봐봐, 바로 한 장. 바로 한 장에 1억 끌. 일단 반타작 왔죠? 다음 거 갑니다. 다음 로솔. 3, 2, 1. 오케이. 1대1.
되겠니?
다음 적교소르. 3, 2, 1. 이거지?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맨날 잘 되지가 않아요. 맨날 안 되는 게 정상이야. 영상각이 안 나왔네. 안 나와도 돼. 영상각 따위.
오빠 바보 아니다.
오케이, 75로. 40몇이 올랐습니다. 이걸로 난데 택도 없어요. 일단 비어있는 게 있었길래 올린 거고요. 많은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오, 180등이나 올랐어. 오, 20만 찍었어. 많이 나거든? 아, 역시 증폭 효율을 가장 잘 받는 한 번에 거의 900이, 와, 야, 스탯 40몇으로 900이나 오른다고?
아가리 데스.
와, 진짜 많이 오른다. 아니, 그러니까, 그렇지. 스펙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러니까 장비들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증폭의 효율을 더 받으니까. 야, 버퍼가 그래서 더...
아가리 데스.
야, 이렇게 되면은, 아, 욕심나지만 접겠습니다. 아이씨, 이번에 뻔 생각하지 마. 응, 그만! 정신 차려, 이 멍청. 정신 차려. 버퍼한테 씨부레 자꾸 돈 하지마, 이 쌍놈 새끼. 정신 차려, 이. 오케이, 20만 찍었습니다. 이거면 됐어. 됐어. 씨부레 계기까지 썼는데. 아이, 씨부레 계기까지 썼는데 여기서 더 쓰는 거는. 자, 20만 찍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이 새끼. 오!
오케이. 씨부레 괜히 넣었다. 어쨌든 좋아. 어쨌든 좋아요. 아이, 조도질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득이야. 아, 됐어. 씨발. 방금 어깨 넣었는데 어깨가 나왔어요. <laughs> 방금 어깨 메타몽에서 넣었는데 어깨가 나왔어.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요. <laughs> 와, 근데 법석을 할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 피격 데미지 감소가 있어서 그래서 넣은 건데, 의미가 없어서 정석이었어. 정석으로 넣은 건데, 야, 어쩌다 보니 이렇게 나왔네. 어깨가.